안녕하십니까. 한남뉴타운 전문 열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한남 사구역 오랜만에 기쁜 소식이 있어서 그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한남뉴타운 사구역이 정비사업 씨엠 업체로 한미글로벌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지정하였다는 것입니다. 씨엠이란 정비사업의 기획, 설계, 발주, 시공, 유지관리 등 건설 프로젝트 전 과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 회사입니다. 설계 및 공사비 검증 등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 운영하여 불필요한 비용을 줄임으로 조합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는 시스템 회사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서울시 제십이 차 도시재정비위원회가 한남 사구역 재정비 촉진계획 변경 및 경관심의안을 수정 가결로 통과시켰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심의는 교통영향평가 결과를 반영하고 남산 경관 및 주변 구역의 높이 계획 등을 고려한 주거 여건 개선을 위한 용적률, 층수 등 건축 계획을 변경하는 사항으로 용적률이 증가함에 따라 경관 심의를 받고자 심의에 상정한 것입니다. 이번 심의를 통해 변경된 개략적인 세부 사항입니다. 상한 용적률은 이백육십육 퍼센트에서 이백이십팔 퍼센트, 계획 용적률은 이백십 점 오사 퍼센트에서 이백이십육 점 구팔 퍼센트, 건폐율 삼십일 점 영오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 주차 대수 사천오백육 대, 연면적 오십일만 팔천구백팔십칠 제곱미터, 전체 세대수는 이천백육십칠 세대에서 이천삼백삼십일 세대, 백육십사 세대가 증가하였습니다. 임대는 삼백이십육 세대에서 삼백오십 세대, 건물 육십 제곱미터까지는 천사 세대, 육십 제곱미터에서 팔십오 제곱미터까지는 육백이십육 세대, 그 외에 일일삼 제곱미터, 백삼십오 제곱미터, 백육십오 제곱미터, 펜트하우스 등 칠백일 세대입니다. 또한 칠 층으로 제한되었던 일부 블록의 층수를 십이에서 십오 층으로 완화하면서 세 개 동이 줄어들고 판상형 일부 동을 타워형으로 바꾸어 동간 거리를 넓히고 개방감과 조망을 확보하였으며 최고 높이 구십 미터 제한에는 저촉되지 않으면서 십이에서 십오 층으로 묶이는 블록의 경우 각 블록별 건축물의 최고 높이 제한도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이로써 그동안 한남뉴타운 사구역 사업 속도에 대한 우려가 많았는데요. 한남 사구역의 큰 산을 넘어 다행이면서 저 또한 한결 가벼워진 마음이 듭니다. 한남 사구역은 한남뉴타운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매우 중요한 구역으로 사업이 순항하기를 바랍니다. 한남뉴타운 전문 열린부동산은 정직과 신뢰로 꿈과 비전을 중개합니다. 감사합니다.